네, 여기는 이백팔십칠이고요. 아, 지금 지금 wakefern에 딜리버리 하러 갑니다. 아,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린다 그러네요. 구십오 South Trenton. 네, 저 앞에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, 어, 이쪽 그러니까 트럭이 다니는 길이 폐쇄됐네요. Roadway closed, right? Yeah. 그러니까 왼쪽으로 뭐 all traffic 왼쪽으로 가야 됩니다. 근데 문은 안 닫혔는데 사인만 저렇게 나와 있네요. 문은 모르겠는데. 네, 이 정도만 비가 내려도 사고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. 아, 오늘 또 뭐 거리에서 얼마나 많은 사고가 있을지 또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. 어, 하여튼간에 비 올 때는, 어, 최선의, 최선의 상책이라 그럴까요? 속도를 천천히, 평소보다 한 오 마일, 십 마일 정도를 낮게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그래야만이 어, 어, 돌발 상황이 생길 때 제동거리가 그 정도로 이제, 어, 제동거리가 길어지잖아요. 그걸, 그걸 좀 감안해서 우리가 천천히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비 오는 날에도 선글라스는 당연히 끼는 게 좋습니다. 아, 비 오는 날에도 당연히 태양은 있고요. 빛이 산란하죠. 그리고 이렇게 막 이렇게, 어, 안개도 아니고 이렇게 물 수증기가 떠오르면서 더 빛이 이렇게 산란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선글라스 끼는 게 좋습니다. 네, 어, 네, 저기, 어, 트럭, 트럭 쪽에는요, 이미 사고가 난 모양입니다. 그래서 크래쉬, 크래쉬가 났다고 이제 이렇게, 어, 사인이 뜨네요. 네, 전복됐네요. 네, 지금 이렇게 달립니다. 지금. 트레일러가 전복됐네요. 아이고. 네, 조심조심해야 됩니다. 또 어딘가에 사고가 난 모양이네요. <laughs> 네, 이제 exit K로 빠져나가겠습니다. 네, 도착을 했는데요. 아, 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기다리게 되네요. 아, 여기는 늘 바빠요. <laughs> 오늘도 얼마나 기다리고 얼마나 시간을 보내야 될지 또. 네, 오늘 점심은요. <laughs> 네, 김치찌개입니다. 우리 집사람이 만든 거예요. <laughs> 네, 집밥 김치찌개. 아유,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죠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마늘님 감사합니다. 비는 쭉쭉쭉 내리고 <laughs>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
네, 오늘 딜리버리 온 곳이 바로 이제 어, wakefern이라고 그래가지고요. 예, 여기 어디냐 그러면 뭐 하는 곳이냐면, 여러분 shoprite 아시죠? Shoprite요. 네. 어, 저기 뭐예요? 샵, shoprite. 예. 미국 사람들이면 다 아는 그런 어, 대표적인 어, 마트죠. 예. Shoprite에다가 물건을 대주는, 아, 같은 회사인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하여튼간에 Shoprite에다가 물건을 대어주는 어, 그런 어떤 물류 창고 컴퍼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음, 특별히 여기는요, 어, 조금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, 어, 오래 기다려야 돼요. <laughs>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좋고 또 나쁜 면이 있는데요. 지금 장점과 장, 어, 장점과 단점이 다 있는데, 그 뭐냐 그러면 <clears throat> 어, 뭐 이렇게 좀 오래 기다려야 되니까 좀 뭐, 뭐 한두 시간, 두세 시간 더 기다리면은 좀 여유롭죠. 그래서 제가 뭐 책을 볼 때도 있고요. 어, 뭐 그렇게 할 수 있고. 근데 문제는 여기는 또 좀 물건을, 물건들이 좀 까다로워요. 그래서 물건이 파손이라 그럴지 데미지라 그럴지 아니면 뭐가 모자라는지 하나 카운트 해가지고, 그러니까 거의 매번 그런 어떤 뭐 paperwork를 갖다가 좀 복잡하게 해야 돼요. 그래서 물건이 회사에다가 또 지난번에 뭐 보여, 보여드린 대로 오에스엔디 넘버를 받아야죠. 그, 그쪽에 가서 또 뭐 사인하고 등등. 네, 그래서 그런 게 좀 어려움이 있고요. 또 여기는 어떤 간에, 어, 그래서, 어, 우리 동료들이 여기를 오는 걸 좀 꺼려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<laughs> 저는 근데 자주 와요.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<laughs> 이 양반들이 나를 자주 보내더라고요. 제가 뭐 컴플레인을 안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뭐 제 입장에서는 뭐 크게 나쁠 것도 없고 크게 좋을 것도 없어요. 제가 생각할 때는 또 여기 와서 또 뭐 일을 하다 보면요, 어, 한 번 제일 오래 걸린 때는 거의 하루 종일 있은 것 같아요. 여기 왔어요. 한 열 시간 이상 여기서 머무르는 거죠. 왜냐면 뭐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요.
여기서 이제 오래 기다리게 되면, 있게 되면, 제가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여기 오면 이제 뭐 저녁, 저녁을 이제 저녁 전에 보통 이제 만약에 열두 시에 왔어요. 딜리버리를 갖다가요. 그러면 뭐 몇 시간 안에 보통 마치거든요. 일반적인 경우에는. 근데 너무 오래 걸려버리면 제가 저녁을 준비 안 했잖아요. 저녁을 밖에 나가서 사 먹어야 되는데, 이게 지금 어, 제 트레일러도 있고 물건, 물건들을 다 보면 확인해야 되니까 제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잡혀가지고요. 어, 그러면 저녁을 굶어야 되는 거죠. <laughs> 뭐 굶지는 않지만 그 뭐 vending machine에 있는 뭐 빵, 빵이라든지 뭐, 뭐 그런 뭐 음료수 하나 먹고 뭐 그렇게 견디는 거죠. 예, 그런 또 안 좋은 측면도 좀 있고요. 네, 거의 두 시간 동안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저기 dock에도 못 들어갔습니다. 아, 지금 밖에 비가 내리고 해서요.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지금 차 안에 갇혀가지고 아, 좀 답답하네요. <laughs> 네, finally, 예, 드디어 paperwork 받았고요. 다 사인을 다 했고요. 자, 요 뒤에 있는 것은 이게 rumble 패러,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어떻게 설명해야 되나? 음, 그러니까 물건을 갖다가 그 제가 운전자가 직접 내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이쪽에서는 그쪽에서 어, 그 receiving part에서 일하는 그 사람들이 물건을 내릴 거 아니에요. 그걸 갖다가 이렇게 차지를 합니다. 어떤 계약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anyway 이렇게 차지를 해요. 그래서 이제 물건값을 이런 회사에 갖다 내면 되고요. 자, 그러면 지금 토 전체가 지금 몇 시간이 걸렸나 한번 볼까요? <laughs> 네, 다섯 시간 이십팔 분 이십칠 초 이렇게 됐네요. 네, 자, 이제 마치고 어, 저도 이제 밥 먹고 또 딜리, 어, 픽업하러 가야 되겠습니다. Bye now.